초등학교 때 제가 덧니가 있었어요. 덧니를 내리려고 교정을 했어요. 유명한 곳에서. 진짜 거기는 유명할 만해. 덧니를 내려달라고 하니까 앞니가 나오더라고. 끝나는 기간이 돼서 이거를 빼야 돼서 뺐는데 앞니가 나와있길래 다시 해야 된대. 그래서 엄마가 따지러 가야 된다고 따지러 갔어, 같이. 아니, 얘가 이게 아니고 원래 아니를 썼는데 이게 갑자기 앞니가 나와서 막 이렇게 했는데 내가 막 옆에서 하기 싫어서 내가 막 옆에서 이랬어. 엄마! 덧니를 내린 거잖아. 덧니를 내린 거잖아. 그러니까 덧니를 내린 거지. 어? 덧니를 내린 게 맞잖아. 의사 선생님 말이 하기 싫어서. 덧니를 내린 거지. 앞니가 나오든 말든 이게 상관할 거가. 의사 선생님 상관할 거냐고. 이렇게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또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 아이 말이 맞습니다. 이게 확실히 기억나. 반박의 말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런 말이 나왔어. 나도 놀랬어. 아니, 도아야, 그게 아니고 의사 선생님이 잘못된 거야. 내가 해줘야 돼. 이건 조금만 더 하자. 이게 아니라 아, 솔직히 말해서 이 아이 말이 맞습니다. 덧니를 내려달라고 해서 덧니를 내린 거지 앞니까지 같이 해달라는 말은 아니었잖아요. 근데 내가 어렸을 때 아직도 그게 마음에 걸려. 아직도 막 한이 맺혀. 내가 교정하기 싫어서 그렇게 말했는데 저 선생님이 저렇게 말해서 엄마가 바로 또 쑥 울었어. 아, 그래요. 그렇죠. 맞죠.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엄마가 나왔어. 근데 그 어린 마음에 엄마한테 너무 미안하고, 아, 진짜 저 의사 선생님은 이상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의사 개자식. 뒤로 넘어져가지고 여드름 5천만 개 생기고 입 안에서 거머리 나올 관상이야. 그딴 놈은.